안녕하십니까, 시오스입니다. 이번에는 호그라이더를 이용해서 클랜전 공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막힌 벽도 뛰어넘어서 방어시설을 공격할 수 있는 호그라이더를 20마리 이상을 준비해서 빠르게 방어시설을 제거하는 전략입니다. 준비된 병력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법사 8마리, 자이언트 4마리, 해골돌격병 5마리, 호그라이더 25마리, 바바리안 4마리, 아처 9마리가 준비되어 있고요. 마법을 보겠습니다. 마법은 치유마법 3개가 준비되어 있고요. 클랜성 병력으로는 아처를 받아놓은 상태입니다. 이렇게 준비된 병력으로 클랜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37번이 추천 대상이네요. 7월이고요. 체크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보는 진영이네요. 중앙에 방어시설이 밀집되어 있는 진영이고요. 호그라이더 전략을 쓸 거기 때문에 호그라이더의 천적인 대형 폭탄의 위치를 좀 파악해 두어야 합니다. 지금 보기에 1시 방향, 5시 방향, 그리고 7시 방향에 대형 폭탄이 있을 것 같네요. 1시 방향은 벽 내부에 있어서 투입하기 전에 제거를 해야 될 것 같네요. 클랜성은 약간 12시 방향으로 나와 있어서 클랜성 지원병을 유인하는데 어려움은 없어 보이고요. 12시 방향으로 유인을 해서 클랜성 지원병을 처리하면 될 것 같네요. 설명 여기까지 하고요. 실제 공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랜성 지원병부터 처리하겠습니다. 자이언트 한 마리를 떨궈주고요. 1시 방향에 대형폭탄이 아니라 히든 센서였네요. 일단 나온 병력을 12시 방향으로 유인해주고요. 한 번만 더 유인하겠습니다. 혹시나 해서 바바로 클랜성 체크를 해주고요. 한 번만 더 유인한 다음에 이쯤에서 처리를 하겠습니다. 마법사도 투입해서 처리해주고요. 지원병으로 법사가 다수 있어서 지원병 처리를 마저 하고요. 다 처리했고요. 호그라이더를 투입하겠습니다. 대형폭탄이 옆에서 터졌네요. 다행이네요. 호그라이더는 다 투입된 상태고요. 두 갈래로 나눠져서 가고 있습니다. 왼쪽 방향으로 대다수 호그라이더가 갔네요. 이쯤에서 한번 치유마법 써주고요. 자이언트를 여기서 투입을 해주고요. 나머지 병력들도 투입해주고요.
예, 이쯤에서 다시 한번 치유마법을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남아있는 방어시설은 4개 정도가 남아있는 상태고요. 뭐 호그라이더는 대다수가 남아있기 때문에 큰 무리 없이 별 3개를 획득할 거라고 보여집니다. 네, 병력 모두 다 투입된 상태고요. 치유마법이 아직 하나가 남아있는 상태인데 굳이 쓸 필요는 없을 것 같아서 쓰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방어시설이 다 파괴됐고 남아있는 건물은 4개 정도가 남아있고요. 지금 바바리안 킹이 남아있는 상태네요. 지금 바바리안 킹을 저격하고 있습니다. 지금 남아있는 건물이 이제 마을회관 하나밖에 안 남았네요. 마을회관이 파괴되면서 별 3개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라이브로 호그라이더를 이용한 클랜전 공격을 같이 하셨고요. 좌측 하단의 구독 버튼, 우측 하단의 좋아요 버튼 눌러주세요. 다음에 보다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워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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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ly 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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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exy me.